안녕하세요, 스팀팟입니다. 오늘은 스팀팟에 제작하는 올인원 뉴 모터팟 설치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객님이 오셔서 지금 차박을 하신다고 매트를 이제 주문하시고 보일러를 구매하셨습니다. 사용되는 매트는 헥사 온수 매트 천이백에 천팔백입니다. 차종은 올란도 차종이고요. 여기에 매트를 깔았고 차 유리창을 통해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지금 차 유리 거치대 풀세트입니다. 유리창에 걸, 걸어서 벽면에 보시면 고무가, 고무가 이렇게 차 유리를 지지하고 있어서 간섭 없이 이격시켜 주고요. 이거는 올인원 뉴 모터팟입니다. 모터팟 지금 사용 온도는 가동한 지 얼마 안 되는데 한 오십 도 되고요. 지금 물이 계속 순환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내려가면 레귤레이터, 수동 온도 조절기입니다. 가스 화력은 이 밸브로 조정을 하고요. 부탄가스를 사용하고 여기에 모터가 부착되어 있습니다. 모터가 물을 강제로 순환시키는 강제순환 보일러입니다. 퀵 커플러, 그리고 오 볼트. 여기에는 물통 내부는 아주 단순하게 물통 안이 그 구조가 열 효율이 굉장히 좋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된 물통이 위치하고 있고, 오중 바람막이가 되어 있어서 어, 바람이 매우 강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뉴 모터팟입니다. 사용되는 보조 배터리는 지금 오 볼트를 사용해서 연결하고 있고요. 이 상태에서 문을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열어보고 닫아 볼게요. 보일러가 설치된 상태에서 문을 열고 또 문을 닫아도 보일러는 견고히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가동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상으로 스팀팟이 제작하는 올인원 뉴 모터팟 설치된 영상을 간략하게 설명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